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뭐 하시는 거예요? 빨리 일어나서 저랑 같이 이거 먹으러 가요. 얼마 전에 책을 내신 미뇨끼님의 레시피를 한번 따라 해볼게요. 애호박이 들어가는 파스타는 조금 생소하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토마토나 생크림 베이스의 소스가 들어가지 않는 거라서요. 조리 과정만 보면 훨씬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결혼식 뷔페 샐러드 코너 가면 이렇게 생긴 파스타 본 적 있죠? 크리스마스니까 어렸을 때 선물 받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산타 할아버지한테 레고가 너무 갖고 싶어서 기도하고 막 그랬거든요. 옛날 아파트 문에는 우유 투입구랑 신문 투입구가 있었잖아요. 거길로 선물이 들어온다고 순진하게 믿고 밤새도록 기다리다가 잠들고, 다음날 아침에 거기에 선물이 있길래 너무나 기쁜 마음에 이거 100% 레고다 열어봤는데 레고는 아니고 교양서죠. 그때는 없던 시절이었으니까 좋은 책 많이 읽고 나 잘 되라고 산타 할아버지가 배려해 주신 거죠. 오늘 가족들과 그리고 연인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이거 만드는 방법은 설명 탭에 적어 놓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